오늘 저는 예수님의 오심과 사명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 날 나사렛 회당에 들어가셔서 늘 하는 식으로 서니까 거기에 있는 회당장이 성경을 예수님께 내주었습니다. 예수님이 성경을 어디를 펼쳤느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는 자유를, 눈먼 자에게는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첫째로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한 것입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다니요. 아담은 하나님이 지으실 때 가난하게 짓지 않았었습니다. 아담이 있는 에덴은 낙원이었었습니다. 낙원이라는 것은 지옥이 아닙니다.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처소를 낙원이라고 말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낙원에 살도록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해서 범죄함으로 낙원에서 쫓겨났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한 죄는 저주입니다. 그 저주가 땅에 임하여서 땅이 저주를 받아 가시와 엉겅퀴를 냈습니다. 가난이 거기에서부터 온 것이에요. 제일 처음에는 가시와 엉겅퀴가 에덴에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영과 영이 육이 다 죽음의 종이 되고 말한 것입니다. 창세기 3장 17절로 19절에 그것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여기 보십시오. 사람이 저주받으니까 사람이 사는 땅이 저주를 받습니다. 사람이 복받은 사람이 오면은 그 땅도 복을 받습니다. 요사이도 한 가지예요. 복이나 저주는 사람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집에 사람이 들어오는데 복받은 사람이 들어오면 그분이 들어오자마자 복덩어리가 굴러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주받은 사람이 들어오면 온 집안 만사가 다 가시와 엉겅퀴가 나고 저주가 쏟아지는 것입니다. 여기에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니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고린도후서 8장 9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시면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부유하신 분입니까, 아닙니까?
알기나 아십니까? 하나님이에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진 굉장히 부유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그거 다 털어버리고 가난 목수의 집안의 아들로 태어난 것은 그의 삶의 희생을 통해서 여러분과 나의 모든 가난과 저주를 청산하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죽었다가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의 모든 아담과 하와가 가져온 저주를 청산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더 이상 가난은 없습니다. 죄를 용서하신 예수님은 가난도 다 청산해버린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9장 6절로 10절도 우리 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대로 할 것이요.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니라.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고린도후서 9장 6절로 10절은 엄청난 축복을 약속해 놓은 것입니다. 너희가 이제 이와 상황이 이렇게 되었으니까 이제 저주가 사라지고 가시와 엉겅퀴가 사라졌으므로 심는 대로 거둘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전에는 심어봤자 가시는 굴에 휩싸여 가지고서 다 녹아버리고 말아야 돼요. 저주가 따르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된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께서 저주를 청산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두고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고, 하나님이 여러분에 대한 뜻은 모든 일에 항상, 어제나 오늘만 말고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함이라. 이게 하나님 뜻이에요. 여러분, 거지로 사는 것도 하나님 뜻 아닙니다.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살아야 하나님이 무릎을 치시고 오냐 내 아들 내 딸 참 잘한다 칭찬하게 되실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이 언제나 풍성하게 살기를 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로 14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갈라디아서 3장 13절로 14절. 이런 축복의 말씀은 보배 덩어리입니다. 금덩어리입니다. 다이아몬드입니다. 이 말씀을 성경에서 팠으면 이걸 우리 마음에 간직하고 포켓에 넣고 다니면서 이런 말미암아 흔들리지 않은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대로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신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선물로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주신 이 보배로운 약속의 말씀은 여러분이 꼭 마음에 간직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나니라. 말씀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 믿은 대로 될지어다. 마음에 간직한 그 말씀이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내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러 왔다고 하셨는데 가난한 자에게 오늘날 복된 소식이 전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나쁜 소식 말고요, 복된 소식 말입니다. 둘째로 예수님께서 무엇이 예수님의 사명이라고 말하면 포로된 자에게는 자유를 주기 위해서 왔다. 무슨 포로입니까? 죄의 포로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죄지어서 포로된 건 아닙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잉태될 때 죄인으로 잉태되었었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죄의 포로가 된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 속에 60억 인구가 다 죄인으로 잉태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나고 죄의 포로가 되고 죄의 삭선 사망으로 죄와 사망의 포로가 되어 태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여러분 죄, 나의 죄, 여러분의 사망, 나의 사망을 끌어안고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공개적으로 처형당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벌거벗고 공개적으로 처형당함으로 주님께서 내가 다 이루었다. 청산해서 예수를 통해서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골로새 1장 13절로 14절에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곧 죄사함을 얻었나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냈습니다. 여러분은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로 옮긴 사람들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죄에서 해방을 얻고 사망에서 해방을 얻고 죄와 사망을 손에 쥐고 있는 마귀에서 자유와 해방을 얻게 된 것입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고 사망에서 자유를 얻고 마귀에서 자유를 얻고 해방된 우리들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일제 36년의 압박에서 해방된 것처럼, 공산주의의 침략에서 해방된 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으로 심적으로 해방을 얻게 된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고 자유를 주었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마라. 우리가 우리의 위치를 알았으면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마귀는 와서 우리를 죄와 질병, 저주와 절망으로 포로로 잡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단호하게 마귀를 물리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해방과 자유를 마음속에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죄는 여러분의 어깨 위에 있든지 아니면 하나님의 어린 양인 그리스도의 어깨 위에 있든지 둘 중에 한 곳에 있어야 된다. 여러분의 죄가 여러분의 어깨에 걸머지고 있든지 예수님의 어깨 위에 걸머지우든지 두 곳 중에 한 곳에 있어야지 공중에 떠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어깨 위에 맡기면 여러분은 용서와 의를 얻고 천당 가는 사람이고, 여러분이 걸머지고 있으면 그 죄짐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지옥 갈 것인 것입니다. 그건 여러분 선택에 달린 것입니다. 오늘날 얼마나 좋은 시대에 살고 있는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와 불의 죄악과 저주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청산해 버렸으므로 예수님께 맡기면 다 맡겨지는 것입니다. 안 맡기면 안 맡겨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마귀의 올무와 죄에서 자유와 해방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것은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기 위해서 왔다. 옛날에는 다 봤어요. 영안이 열려가지고서 하나님도 보고 천국도 보고 영적 세계를 다 보았는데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영이 죽음으로 눈이 어두워지고 영적 눈이 까마귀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영이 죽은 인간은 영의 눈이 어두워져서 물질밖에 안 보이는 유물론자가 되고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인본주의자가 되어서 인간 중심으로 서게 되고 천국과 지옥을 모르는 쾌락주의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시편 53편 1절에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중생하여 영안이 열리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니고데모에게 주님께서 말씀하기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늘나라를 볼 수 없다고 말한 것처럼 우리가 물은 회개를 말하고 회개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받아들임으로 영혼이 살아나면 영안이 열리게 되고 하늘나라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나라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5절 말씀같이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하늘나라의 영적인 세계는 우리가 물질적으로 이것이다 저것이다 지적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아는 거예요. 그냥 영적 세계에 거듭나게 되면 내가 거듭났다, 하나님이 와 계시다, 하나님의 천사들이 곁에 와 있다, 그렇게 내가 영적으로 깨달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참 그 희한한데 더 할 말이 없어요. 어느 사막에서 유목민족이 예수를 믿고 너무 좋아하니까 신학자가 그곳에 여행을 하다가 이 사람을 보고 당신 정말 하나님 봤냐? 아니, 하나님 봤다. 그럼 한번 보여달라. 그러니까 선생님 공기를 봤습니까? 못 봤다. 그럼 좀 보여주십시오. 공기 있다는 것을. 여기 다 공기 아니냐? 그러니까 그 사람 말이, 이게 다 하나님 아닙니까? 기가 막힌 것입니다. 그럼 나도 하나님 너처럼 그렇게 영적으로 볼 수 있냐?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볼 수 있어요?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성령을 받고 방언을 말하면 나처럼 하나님을 마음속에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웃기는 사람 무식한 소리 하는데 내가 현혹될 필요 없다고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혼자 있게 되는데 이건 참 진짜 나도 한번 해볼까. 그래서 두리번두리번 사니까 사람이 없는 틈에 자기 죄를 회개하기 시작했는데 꼬리를 물고 회개를 하게 돼서 죄를 많이 회개하고 그러고 난 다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의지하오니 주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방언도 하게 해주시옵소서. 얼마 있지 않다가 방언을 하게 되고 난 다음에 마음속에 하나님이 임재하여 계시고 온 천지에 봐도 눈에는 안 보이는데 영안으로서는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자기가 즐겁다는 것을 글로 적은 것을 제가 읽어보은 것입니다. 사람들은 저보고 늘 말합니다. 저 목사 방언하느냐? 네, 방언한다. 방언 그 알아듣지도 못하는 말 왜 하느냐? 방언을 많이 하고 나면은 나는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건 없어도 영적인 눈으로 하나님이 보이고 영적인 귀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영적인 감각으로 하나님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방언을 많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방언 말하는 것입니다. 보통 때는 방언 안 해요. 언제는 아주 귀할 때 제가 집회 초청을 받아갔는데 굉장히 중요한 곳에 가서 설교를 해야 된다. 상당히 방언을 하고 가는 것입니다. 왜? 내 몸에 하나님이 철철 넘쳐 흐르도록. 거기 있는 사람들이 보면 아유, 저 목사 온 전신에 하나님이 철철 흐른단 말이에요. 왜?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있으니까요. 그러므로 제가 해외 나가서 수만 명, 수십만 명에게 설교할 때는 방언을 1시간 내지 2시간 방언하고 나가면은 굉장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느끼고 하나님이 같이 계신 것을 느끼기 때문에 강하고 담대하게 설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영안이 열리고 영의 귀가 열리고 영의 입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6절로 7절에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하나님이 아들이 된 우리들이 였기 때문에 아들의 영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하나님 아들의 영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6절에 어두운데 빛이 비치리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넷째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눌린 자를 자유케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눌린다. 누른다.
사람은요, 누르면 밑에 깔려서 짓밟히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누르면 병이 됩니다. 심령을 누르면 마음의 병이 들고 육체를 억압하면 병이 되는데, 그 누른다는 말을 고급적으로 말하면 스트레스라고 말합니다. 스트레스 걸렸다는 것도 우리 한국말로 말하면 눌림을 당했다, 가위 눌렸다, 그건 겁니다. 마귀는 여러분과 제게 다가와서 제일 처음에는 여러분과 나에게 따라다닙니다. 그 다음에는 따라다니다가 안 쫓아내면 붙어 다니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붙어 다니다가 안 쫓아내면 그 다음에는 올라탑니다. 그 다음에는 올라타도 가만 내버려두면 억압합니다. 자유를 빼앗는다고요. 그리고 마귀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어떤 마귀 있냐고요? 도둑질하는 마귀, 거짓말하는 마귀, 음란한 마귀, 방탕한 마귀, 미워하는 마귀, 오해하는 마귀. 부정적인 것은 99.9%가 다 마귀인 것입니다. 부정적인 것. 긍정적이고 좋은 것은 100%가 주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의, 평강, 희락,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하나도 없이 다 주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선하게 변화될 수도 있고, 마귀를 내버려두면 마귀는 여러분을 따라다니면서 여러분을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켜서 여러분 인격을 빼앗고 마귀처럼 만들어 놓고 마는 것입니다. 마귀에게 눌려 심신이 병들면 마음의 미움, 분노, 시기, 질투, 불의, 추악, 불안, 우울, 절망, 이러한 심적인 병이 짓눌러요. 쫓아내야 돼요. 여러분 가만히 있는데 마음속에 끝없이 미움이 생기고 분노가 생기고 시기, 질투, 불의, 추악, 불안, 우울, 절망이 생기면 그거 내버려두면 안 돼요. 나사렛 예수 이름을 명하니 물러가라. 내 마음에서 떠나가라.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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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결하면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제가 너를 피하리라. 반드시 피합니다. 내버려 놓으면 안 돼요. 마음의 평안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육체의 병도 종국적으로 보면 마귀가 눌러서 병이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53장 4절로 5절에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40에 하나 가만 39차례 채찍을 맞아서 등이 갈갈이 찢어졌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한 찰, 두 찰, 세 찰, 네 찰 채찍을 때릴 때마다 이것은 우리의 병을 대신 짊어진 것으로 선언했습니다. 암이다, 관절염이다, 폐병이다, 위장병이다, 심장병이다. 예수님 채찍 맞을 때 다 청산된 거예요. 제가 채찍에 맞음으로 여러분은 나음을 입은 거예요. 왜 나은 사람들이 병이 들어있습니까? 왜 예수님의 채찍 맞은 것을 무효로 돌립니까? 하나님의 아들의 흘린 피를 무효로 돌리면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아니, 나는 안 나아도 괜찮다. 안 나아도 괜찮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피를 무효로 돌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권세가 얼마나 강한지 압니까? 권세 있는 사람이 사용하는 믿음은 겨자씨만한 것이 태산을 바다로 던진다고 했습니다. 그런 권세가 대단한 것입니다. 그 권세를 저도 가지고 있고 여러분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그 권세를 한번 사용해 보면 참 기가 막힐 것입니다.